시간 만에 평양에 있는 여자를 데리고 온다고?
카리스마 넘치는 액션 스타로의 대변신을 선언한 배우 윤계상.
Darcy, this is Dex. Ask Rachel out on a date. We're just friends. Friend that asked me.
할리우드 최고 로맨틱 코미디 여배우들의 만남.
이런 사람들 속에 동은 어울리지 않습니다.
거장 김기덕 감독이 삼 년 만에 내놓은 가장 대중적인 야심작.
I had such a crush on you in law school.
How come you never told me?
I was just a... Oh my God.
브리짓 존스의 일기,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를 잇는 최고의 로맨스 소설 원작. 친구의 약혼자와 벌이는 아찔한 사랑의 불장난 러브 앤 프렌즈, 그리고 서울에서 평양까지 무엇이든 단 세 시간 만에 배달한다는 사나이, 그에게 떨어진 불가능한 미션 풍산개까지 최규환의 카운트다운 지금 시작합니다. 경계가 삼엄한 휴전선, 이곳에 한 남자가 접근합니다. 가볍게 철책에 흐르는 전류를 차단하고 감시를 따돌리는 남자, 능숙한 솜씨입니다. 그리고는 장대를 이용해 한달음에 철책을 뛰어넘어버리는 이 사내, 훈련받은 공작원일까요?
에이, 수고했어.
그의 정체는 돈을 받고 남북 이산 가족들의 편지나 유품들을 전하는 배달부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끼들이 정말 어떤 미친 새끼가 총 맞으려고 휴전선을 넘어?
임진각 돌아오지 않는 다리에다가 메모를 붙여놓으면요, 어쩌다가 연락이 와요.
뜻하지 않게 남자의 존재가 세상에 알려지고 그에게 특이한 내용의 의뢰 하나가 들어옵니다. 사람을 데려와 달라는 것이었죠. 주인공은 바로 얼마 전 망명한 북한의 고위층 인사.
지난번 부탁한 건 안 되는 거야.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그가 평양에 두고 온 연인을 데려와 달라는 국정원의 의뢰였죠. 의뢰를 수락한 남자, 놀랍게도 그의 대답은
세 시간 걸린다는데? 세 시간 만에 평양에 있는 여자를 데리고 온다고?
말 끝나기 무섭게 단번에 철책을 뛰어넘는 사내.
저 자식 봐라, 어? 이야.
그로부터 한 시간 뒤 남자는 이미 평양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놀라는 여자에게 연인의 편지를 전달하고 바로 길을 재촉하는 남자. 하지만 처음으로 사람을 배달하는 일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제 필요 없습니다. 여기부터 나 혼자도 갈 수 있습니다. 내가 이래봬도 노동적이다 출신이야요.
곧이어 찾아온 절체절명의 위기. 남자는 억지로 여자의 숨을 멈추게 하고 인공호흡으로 다시 그녀를 살려냅니다. 정확히 세 시간 만에 임무를 완수한 남자.
기땅 위험한 일 그만두시라요. 기러다 죽음당합니다.
여자도 마지막 인사를 전하는데요.
짧은 시간 오는 동안에 정이 많이 드셨나 봅니다.
하지만 남자를 기다리고 있었던 건
진짜 총알 들었어.
함정이었습니다. 결국 이용만 당한 사내, 분노한 남자는 여자가 탄 차를 탈취하는데요.
여기도 예쁘고 여기도 예쁘고.
그만하시라요, 이제.
이렇게 빠져나왔나?
물속에 숨었습니다.
얼마나?
이제 둘 사이의 관계도 의심받기 시작합니다.
키스가 아니고 인공호흡이지.
예.
이렇게 하라.
어느덧 대한민국 땅에서도 숨을 곳이 없게 된 남자. 여기서 이 영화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
이 소문에 의하면은 휴전선을 넘나들면서 이산가족들 편지나 전달해주는 놈이에요.
마음대로 휴전선을 오가지만 남북 어디서도 마음 편히 살아갈 수 없는 남자. 영화는 경계를 넘나드는 이 고독한 사내의 캐릭터를 호랑이도 잡는다는 풍산개의 야성적인 이미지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난 이 새끼가 어느 쪽인지가 궁금하단 말이야.
동물에 이 개새끼를 많이 닮았습니다.
이처럼 독특한 배역을 위해 배우 윤계상은 한 줄의 대사도 없는 무언 연기와 지금껏 만날 수 없었던 강렬한 액션 연기를 아울러 소화해냈다고 하죠.
남자라는 얘기를 좀 많이 못 들었던 것 같아요. 기존에 뭐 좀 순하고 착하고 좀 여리여리하고 막 그런 모습을 좀 많이 보여서 이 작품을 통해서 좀 남자 냄새를 좀 풍길 수 있지 않을까.
한편 남자를 쫓는 건 국정원 요원들뿐만이 아니었는데요. 배신자를 처단하기 위해 북한 측에서도 활동을 개시하고 남자와 여자 모두 간첩단에 붙잡히고 맙니다. 그리고 뒤늦게 마음을 확인한 두 남녀.
남조선 도착했을 때 동무랑 헤어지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제 남자는 여자를 지키기 위한 마지막 임무에 뛰어듭니다. 세상 어디서도 안식을 찾을 수 없었던 사내, 그에게 찾아온 절망의 사랑, 영화 풍산개입니다.